자, 원주각 나갈 차례예요. 그죠?
네.
팔십팔 쪽에 원주각이야.
네.
음. 형님 봐요. 원주각이 뭔지 설명할게요. 봐봐. 자, 원주각이 뭐냐면 어, 여기 원 보여요? 안 보여요?
보입니다.
원 보이죠?
보입니다. 네.
원이 있는데 여기 원에서 보면 호가 같아요.
네.
이게 A, B라는 호가 여기 보여요? 안 보여요?
보입니다.
보입니다.
호. 호에 대해서 이 중심을 이렇게 연결, 중심하고 이렇게 연결하면 중심이 이 호에 대한 얘를 중심각이라고 해요. 중심하고 연결했으니까. 무슨 각?
중심각.
중심각.
그런데 같은 호에 대해서 여기 원 위에 있는 점을 원주라고 해요. 무슨 뭐라고?
원주.
원주.
원주. 원 위에 있는 점을 원주라고 하는데 원주각이에요. 원주에 대해서 원주각이에요, 이게. 어?
네.
얘는 무슨 각?
원주가.
아, 얘.
중심각.
얘는 이게 원주각이야.
원주각.
네.
근데 중심각과 원주각의 차이가 몇 배가 되냐면 두 배야.
두 배.
예를 들어서 여기 삼십 도면 얘가
오.
육십 도.
그렇지, 얘가 육십 도가 되는 거야.
오.
어, 처음 기억나면
거꾸로, 거꾸로. 여기가 만약에 팔십 도면
사십 도.
여기가 사십 도입니다.
이십 도.
근데 왜 그러냐면, 왜 그러냐면, 그게 왜 그러냐면 여기를 그냥 연결을 해. P하고 O를 연결해.
네. 피오.
P하고 O를 연결해가지고 조금 더 진하게 이렇게 그려봐. 그럼 요 길이하고 요 길이 같니 안 같니?
같아요.
같습니다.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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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같아요?
두 배니까.
아니 이게 이 길이 이게 반지름이잖아.
원이니까.
반지름.
네.
반지름이니까 같죠.
네. 네.
맞습니다.
그 이게 같다는 얘기는 무슨 삼각형이야?
이등변.
이등변 삼각형이죠.
이등변.
네.
네.
이등변 삼각 성질이 뭐야? 요게 A고 요게 밑각의 크기 같은 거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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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여기겠지, 여기가.
맞아요.
어?
맞아요.
뭐야?
맞아요.
뭘 맞아? 요각은 삼각형의 외곽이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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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곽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 합과 같잖아, 이렇게.
왜 가지?
네.
어? 외곽 밖에 있는 각. 연장 이렇게 하면. 요게 외곽이죠.
네.
이해죠?
네.
또 요 길이하고 요 길이도 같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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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것도 이쪽 오른쪽에 있는 것도 무슨 삼각형이야? 여기?
이등변 삼각형.
이거 이등변 삼각형이죠.
네.
그럼 밑, 밑각의 크기 같은 여기 B라고 하면 여기도 B죠.
네.
그럼 요것도 외곽이잖아요.
외곽은 이웃하지 않는 두 대각의 합 같으니까 이게 이비잖아요.
네.
그러니까 요거 중심각은 이에이하고 이비를 더한 거잖아요. 그쵸?
이, 비.
어?
네.
이게 각 에이오비라는 중심각이죠. 요거니까.
오른쪽을 더하면 이에이비.
맞아 안 맞아?
어?
어, 봐야지.
네.
네.
중심각이 이에이 플러스 이비잖아.
네.
네.
이를 묶어내면 A 플러스 B잖아요.
네.
네.
자, A 플러스 B가 여기잖아요. 여기 A고 여기 B잖아.
네.
네.
그러니까 두 배의 요각은 뭐냐면 각 에이피비가 되잖아요.
네.
네.
에이피비라는 건 이게 원주각이잖아요.
네.
네.
원주각의 두 배가 중심각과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네.
못 알아듣는 것 같은데.
알아들어요.
진짜?
원주각에 두, 두, 두 배.
그래서, 그래서 문제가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네.
자, 이 호에 대해서 에이비라는 호 보이죠?
네.
네.
이 호에 대해서 중심하고 이렇게 연결하면 이게 중심각이에요.
맞습니다.
네.
백팔십 도죠?
네.
그럼 같은 호, 에이비라는 같은 호에 대해서, 같은 호죠?
네. 타이타닉. 네.
같은 호에 대해서
네.
이렇게 연결한 곳은 얘는 원주각이죠.
네. 네.
중심하고 한 게 아니라 원주하고 만난 거니까.
원주.
그럼 백팔십 도의 절반이니까 여기 몇 도야?
구십 도.
구십 도. 그래서 여러분이 볼 게 원의 중심을 지나는 선 보이죠? 원의 중심을 지나는 선이 있으면 무조건 여기 몇 도? 구십 도가 있어.
구십 도.
또 어떻게 연결되냐면 잘 봐요. 요 지름, 여기 원의 중심을 지나고 선생님 봐요. 이렇게 돼도 여기는 몇 도? 구십 도.
구십 도.
이렇게 돼도
구십 도.
구십 도에 항상.
네.
어떻게 되든 간에. 그래서 원의 중심을 지나는 선이 나오면 지름이죠, 이게?
네.
이게 나오면 개꿀이야, 개꿀.
개꿀.
무조건 구십 도 나와.
네.
이거 항상 기억해야 돼. 원의 중심을 지난다 또는 지름이 있다. 몇 도?
구십 도.
도.
구십 도.
구십 도. 이거 기억해야 돼.
네.
어. 자, 그래서 또 봅시다. 또 어떤 성질이 있냐면 호의 길이가 같아요.
네.
그러면 호의 길이가 같으면 원주각은 똑같아요. 이 원주각이 똑같아요.
네.
호의 길이가 두 배가 되면 원주각도 두 배가 돼요.
원주가 두 배.
그러나 현의 길이가 두 배가 된 데에서 원주각이 두 배 되진 않아요. 현의 길이하고는 달라요. 뭐하고 같다고요?
원주가 호의 길이.
호의 길이에 원주각은 비례하는 거예요.
네.
뭐에 비례한다고?
호의 호의 길이.
호의 길이에 비례한다고. 자, 그리고 만약에 여기 호 에이비에 대해서 원주각이 이거라 동그라미라고 하면 장난치지 말고 중심각하고 연결하면 이게 동그라미 두 개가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두 배니까요.
네.
알았죠?
네.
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봐봐. 일 번 볼게요. 금방 알 수 있지. 각 x의 크기를 구하라 그랬네.
구십 도.
어?
아, 오십 도. 육십.
육십오 도.
요 호에 대해서, 그러니까 호를 잘 찾아야 돼. 얘가 중심각이죠.
네.
중심하고 연결됐으니까.
육십오 도.
이게 백삼십오니까 같은 호에 대해서 얘는 원주각이잖아요. 같은 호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절반이니까 얼마예요? 육십오 맞아요?
육십오.
네.
네.
여러분, 내가 지금 하는 거 잘 찾아야 돼. 여러분 뭘 봤어요? 같은 호를 찾은 거예요. 이거, 이걸 찾는 게 연습이에요. 이걸 못, 이거 차-, 같은 호 찾는 연습을 못하면 이쪽에서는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는 곳이에요. 자, 이 번 봐봐요. 자, 여기 사십 도 나왔어, 안 나왔어?
아,
나왔어요.
나왔어요.
사십 도는 원주각이에요, 중심각이에요?
원주.
원주가.
원주가.
왜 원주각이에요? 원 위의 점에서 만났으니까 원주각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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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원주각이 사십인데 그 원주각의 호가 어딘지 찾아. 이게 중요한 거예요.
네.
네.
근데 같은 호에 대해서, 같은 호에 대해서 이건 무슨 각이에요?
중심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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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몇 배예요?
두 배.
두 배.
그럼 x가 몇 도예요?
팔십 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같은 호를 찾아야 돼. 같은 호. 자, 이 번 봐요. 여기가 백육 도 나왔죠?
네.
백육 도는 원주각이에요? 중심각이에요?
원주각.
원주각.
왜 원주각이에요? P가 원주, 원 위에 있으니까. 맞죠?
네.
네.
원주각이 몇 도예요?
백육 도.
백육 도.
백육 도인데 그 원주각의 호가 어딨나 봐요.
백육 도.
이게 호죠?
네.
이게 호예요?
네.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이에요? 근데 같은 호에 대한, 같은 호에 대한 이렇게 됐을 때 중심각이 이쪽이겠니? 이쪽이겠니?
이쪽이요.
반대쪽.
반대쪽.
일 번, 이 번.
반대 일 번이요.
일 번.
일 번이죠?
일 번. 네.
왜? 호가 이쪽이기 때문에 이 호에 대한 중심각은 여기란 말이야.
맞습니다.
그럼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이 백육이면 중심각은 얼마예요?
백육.
백육의 몇 배?
두 배.
그러니까 얼마예요?
이백십이.
이백십팔 도.
십이.
이백십이.
아, 십팔 도래.
그럼 이백십이면 선생님 봐요. 저쪽이 이백십이면, 아이 봐. 여기가 이백십이면 x는 얼마게?
삼백육십 빼기 이백십.
삼백육십에서 이백십이를 빼야 돼. 맞죠?
네.
네.
그럼 얼마예요? 팔.
와, 오에서
오에서 일 빼면 샤.
아.
의원님 백사십팔.
백사십팔.
그래서 x는 백사십팔이에요. 애들이 되게 조심할 게 뭐냐면 여기 백육 나왔잖아. 그럼 두 배에서 이백십일을 X, x를 이백십이라고 쓰는 애 되게 많아. 그럼 돼요, 안 돼요?
안
그게
네.
되나요?
아니라는 거야.
똑바로 안 돼.
안 돼요?
진짜 중요한 거예요. 애들 다 잘못해 이거. 어, 그거 봐야 돼.
네?
진짜 중요하다고.
죄송합니다.
음. 이해됐죠? 했어요?
네.
네.
자, 일 번 다 해봐요. 빨리 직접 했어?
네.
네.
자, 그럼 이 번 할게요. 어? 오십일 도 나왔어, 안 나왔어요?
나왔습니다.
야, 이 오십일은 무슨 각이에요?
원주각.
엇각.
아니, 원주각.
맞꼭지각.
아니, 원주하고 만났잖아.
맞습니다.
야.
근데 이 원주각이 오십인데 뭐에 대한 원주각이냐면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 같은 호에 대한 얘도 무슨 각이에요?
원주각?
원주각이잖아요.
그쵸.
원주와 만났잖아요.
네.
이게 원주.
네.
그럼 같은 호니까 여기 오십일이면 x도 얼마겠어요?
오십일.
똑같아요.
오십일.
오십일이에요.
와우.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이니까.
같은.
이해돼요?
네.
이 번 봐봐요. 야, 여기 사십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뭐 사십이요?
나왔습니다.
사십은 중심각이에요, 원주각이에요?
중심각이요.
에?
원주각이요.
아니, 이 원주와 만났잖아. 원둘레 위에 좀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 그 호, 그거에 대한 호가 어디예요?
저기 위에요.
이게지, 이게 이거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호에 대한 얘도 무슨 각이에요?
원주각입니다.
그럼 여기도 몇 도예요?
원주 아니. 사십, 삼십 도, 삼십오 도.
사십 도. 사십 도.
사십 도. 아, 저기 말하는, D 말하는 줄 알았어. 뭐하냐, 재밌어.
여기 사십 도죠?
네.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이니까.
네.
네.
그런데 여기 보면 봐봐, 봐봐.
네.
요 삼각형 보이잖아.
네.
요 삼각형 보여?
네.
이 삼각형에서 이 X는 외곽이잖아, 외곽.
네, 왜가?
삼각형의 외곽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 합과 같잖아.
사.
그럼 뭐야?
칠십오 도.
이게 답이죠.
오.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 합과 같잖아. 맞아? 빨리 해봐. 답만 쓰지 말고.
천만 천.
아니, 답만 쓰지 말고 해봐.
음.
진영아, 이해돼요?
네.
안 되면 물어봐야 돼요.
네, 됩니다.
네.
저 옛날에 했어가지고 이건 이건 기억나요.
네.
자, 삼 번 봐봐요.
탈모 기억이 안 나요.
네.
네.
아, 했잖아.
삼 번 보이죠? 야, 개꿀이네.
개꿀.
왜 개꿀이야?
개꿀.
어딜 지나?
중심각.
원심.
중심을 지나잖아요.
아니, 그 말하려고 했는데.
언제?
조용히 해라.
중심을 지나니까 이게 중심 지나면 이 호에 대한 얘가 무슨 각이냐면 여기, 여기, 여기 보여?
네.
P를 연결하면 이거
뭐.
어디가 구십 도예요? 여기 구십 도잖아요.
네.
알아요?
알아요.
네.
그러면 얘 두 개 더해서 구십 도가 돼야 될 거예요.
구십 도. 네, 오십이.
세 개가 백팔십 도니까. 그럼 얼마예요, X는?
오십이 도.
이게 답이죠.
이해되나요?
네.
네.
아, 여기 봐라. 야, 이게 이 센티미터 이. 호.
네.
여기 똑같이 호가.
전선에.
그럼 중심각 똑같아, 안 똑같아? 아, 원주각이. 여기 이십이죠?
네.
네.
그럼 여기도 몇 도겠어, 당연히.
거기요?
음.
이십 도.
똑같이 이 센티미터 똑같으니까 이십이죠. 맞죠?
네.
네.
호의 길이가 똑같으니까 원주각도 똑같죠.
네.
근데 봐봐. 여기 중심각 똑같죠? 사십이, 사십이.
네.
네.
그러면 호 길이가 십이면 여기도 얼마겠어, 당연히. 어, 십이네.
십이요.
뭐 이렇게 쉬워.
어, 너무 쉽다.
그지? 신혁아, 근데 이거 한번 봐봐.
네.
여기는 각도가 원주각이 십오죠?
네.
여긴 사십오죠?
네.
구.
몇 배니, 몇 배?
세 배.
세 배 하면 용돈이 나와야 되잖아.
X는 구네요.
구.
그쵸, 구죠. 아, 진짜 잘한다.
오.
여이.
와, 이거는
진짜 잘한다.
잘하네. 세 배?
네.
진짜 잘한다.
뭐 임페리얼.
자, 사 번 봐.
네.
임페리얼이 망신.
A, B, C, D가 한 원 위에 있는 경우를 모두 고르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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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원주각 같은 경우는 봐봐. 선생님이 원주각 한번 해볼게. 원이 이렇게 있어요.
네.
야, 호가 여기 있어요, 이게.
오그라이더.
어, 요 호.
진짜 재미없다.
와.
자, 원주각 하나 이렇게 하고
참새. 네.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을 이렇게 해볼게요.
네.
스파이더맨.
진짜 재미없다.
그럼 이 각과 이 각 같니 안 같니? 각도 같아요 안 같아요?
같아요.
왜 같아요?
원주각이니까.
원주각이니까 같은 호에 대한 거.
오, 씨.
그러면 만약에 원주각이 이 두 개가 같으면, 야! 원주각이 같으면, 자, A점도, B점도, C점도, D점도 다 어디 있어?
네.
원 위에 있는 점 맞아 안 맞아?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원 위에 네 개의 점이 있으려면 원주각이 같으면 되는 거야.
네.
네.
그래서 여기 봐봐. 야, A가 가고 B가 가고 같아 안 같아?
같아요.
그러면 이게 원주각이란 얘기잖아. 이 호에 대해서.
네.
맞아 안 맞아? 이 호에 대해서 원주각 맞아요?
네.
같은 호에 대해서 원주각 보여요?
네.
네.
원주각이 같으니까 요 네 개의 점 한 원 위에 있어서 이렇게 원이 그려지겠네.
얼굴 향 뭐야?
네 점 위에 원 위에 있죠?
네.
네.
그래서 기역이 맞는 거죠. 이해됐나요?
네.
네.
그리고 여기 니은 구십 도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어요.
맞아요.
와, 그럼 뭐가 지름이야?
원.
비씨.
비씨가 원의 중심 여기 어디 있어서 지름이라는 걸 알 수 있잖아.
네.
그러면 에이비씨디는 구십 도니까 원주각이 같은 거니까 이렇게 연결하면
네.
원주각.
원이 생긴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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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네 점이 원 위에 있는 게 맞죠.
네.
근데 디귿 같은 경우는 이게 삼십오 도고 이게 삼십육 도 같지가 않잖아.
네.
그럼 이게 원주각이 같은 게 아니잖아. 그지?
네.
네.
그럼 이건 원주각이 같지 않으니까 한 원 위에 있는 게 아니죠.
맞습니다.
네, 애초에 각이 다르지 않아요.
응?
디귿은 각이 다르지 않아요.
어, 디귿이 틀렸다고요. 그러니까 기역과 니은만 답이라고요.
네.
이해됐죠?
네.
자, 일 번 봐봐요. 진영아, 읽어봐.
저요? 오른쪽 그림 원에서 에이오비 백사십 도일 때 엑스, 와이의 크기를 각각 구하시오.
자, 백사십 도가 나왔죠?
네.
네.
근데 얘는 중심각이에요, 원주각이에요?
중심각입니다.
원주각.
아, 이게 백사십이?
중심각입니다.
중심각입니다.
야, 중심하고 만났잖아.
현수야, 너 혹시 어디 문제 있니?
그럼 이게 중심각 보여요, 안 보여요?
보입니다.
아닙니다.
그럼 그 중심각이 호가 어딘지 봐요.
어, 그래.
와.
이 호에 대한 중심각이잖아.
네.
네, 전혀.
그런데 같은 호에 대한 뭐야? 같은 호에 대한 얘는 무슨 각이야, 얘는?
리얼 발전된 진짜.
원주각.
대응각.
다 나오네.
야, 원주각이잖아. 원주와 만났잖아.
네.
그죠?
네.
그럼 중심각이 백사십이면 원주각 얼마예요?
네. 칠십 도.
그렇지, X가 칠십.
오.
아, 아, 그만해야 되는데.
세계가 뒤집힌다.
그만해야 되는데. 아.
자, 근데 칠십인데 여기가 백사십이면 요쪽은 몇 도예요, 이쪽은?
네. 네. 백이십 도죠. 아니다, 이백이십 도죠.
이백이십 도죠?
네.
왜 삼백육십 도 해야 되니까.
네.
그러면 이백이십 도가 어디에 대한 중심각이냐면 이렇게 대한 요게 이쪽이잖아요.
백십 도죠.
이쪽에 대한 중심각이잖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네.
맞아요.
이거에 대한 중심각이잖아요.
맞아요.
그럼 같은 호에 대한 얘는 원주와 만났으니까 얘가 원주각이잖아요.
맞습니다.
네.
네.
그럼 중심각이 절반이니까 얼마예요?
백십 도.
백십.
에, y가 백십이 된다는 거예요.
임페리얼의 수치.
너?
됐니?
네.
네.
근데 나중에 뒤에서 보면 더 쉬운 게 있어요.
아우, 쉬워라.
야, 봐봐.
네.
X가 여기 칠십을 구했어.
네.
어?
네.
X 뭘 구했다고?
칠십.
칠십이요.
칠십.
그러면 여기 사각형이 있어. 잘 봐봐. 이게 안에서 사각형이니까 내접 사각형이야. 뭐?
네,
내접 사각형.
내접 사각형.
이렇게. 이게 무슨 사각형?
내접 사각형.
내접.
그러면 대각 있잖아. 요거하고 이게 대각이잖아.
네.
그거 두 개 더하면 항상 백팔십 도 돼. 그러니까 이게 칠십이면 여기는 몇 도야?
네. 백십 도죠.
와, 미쳤다.
음, 무조건 백십이야.
와우.
음.
이해됐죠?
네.
네.
그래서 그게 왜 그런지 나중에 또 설명할게.
이러는 거야. 네.
자, 일 번, 내가 해봐, 이제. 확인 일 번 내가 해.
조용히 해.
신혁아, 이 영상 아버지한테 보내줬죠?
네? 왜 목탁 소리가 들리냐?
아, 그런 용도였네.
공개 수치.
이게 원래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공개로 되기 때문에 그 카톡으로 보내드리면 아빠가 딱 보는 거지 뭐. 어, 어떻게 수업하는 걸 딱 아는 거지, 그지?
내 아들이 저랬다니.
확인 일 번 해봐요.